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저기가 선수비네.
아, 형이 그거 방장이에요.
어, 내가 자, 잘못했다.
선 수비를 먼저.
응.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
휴 휴 휴.
라인 자리하러 갈래 아니면?
아 근데 여기 라인 너무
여기는 윈스턴 좋아. 일, 일 거점 윈스턴 좋아서 이 거점까지도
이거 어차피 메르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 야타나 브리 놓고 두들기 패면 될 것 같은데 같이.
야타 하면 될 것 같아요.
야타도 좋아요.
야타.
이거 조아 윈스턴 날라오면은 조아 이거 부조화 달고 그거 뭐고 한조가 날라오는 그 윈스턴에 그냥 폭풍 화살만 날려줘 그냥. 딴 거 쓰지 말고.
윈스턴 뛰면은 방벽 안으로 들어가.
명예가 따로.
그게 더 생존 확률 높거든.
명예에는 구원이 있다.
아싸리 들어오는 것도 나쁘진 않아. 서로 나가려다가 더 엇갈리는 경우도.
맞아 맞아.
카르타 제냐타스 오버워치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눈앞의 문제를 해결할
어차피 우리 에임 그거 뭐 딜러 이러면 딜러 세 명이거든. 갈치야 날라오자마자 바로 힐 밴 날리지 말고 바닥으로 던지지 말고 어느 정도 맞았다가 던져도 돼. 어차피 윈스턴이 바로 안 죽거든? 힐 밴만 붙일 수 있으면 바로 죽일 수 있어 윈스턴이. 아 야, 야타가.
근데 걔가 방벽 끼고
한조 있다 저기.
어 그런 것까지.
뭐야 지금 해?
징표를 남겨.
어 이거 투방이 투방.
아 개꿀.
아 되겠다. 아,
아 괜찮아 이거 나만 케어가. 저기 투방이면
기도 왼쪽 있어요.
잠깐 주방 주방 잠깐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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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잠깐 잠깐 잠깐.
치료가 필요해.
아 하나 주세요. 다시 갈 거야 다시 갈 거야. 주방 있죠 이제.
있죠 있어 있어 있어.
기다 기다 기다. 헬파크 헬파크. 아나 뭐야.
오 뭐야 아파.
이거 아니면 겐지 하죠?
저쪽 스나이퍼도 빡세요. 나이스 나이스. 좀만 좀만 좀만. 이거로 파고 가자.
보이지 않는 것을.
나 안 죽어.
우리가 여기서 안 죽어야.
주방 있어요?
오케이.
주방 있어요?
왔어. 다 왔어.
뺄 거야 뺄 거야. 다음 주방 때 갈 거예요.
야, 위도 돌았다 뒤에.
시그마 부좋아. 시그마 부좋아.
위도 돌았어 위도 돌았어 뒤에.
위도 돌았대요.
앞으로 와봐.
나 이거 겐지로 바꿀게.
위도 필, 위도
겐지로 바꾼다.
나 해줘야 나 해줘야 돼, 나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조용 중.
나 뽕, 뽕, 참 봐줘.
장전 장전 장전.
뽕참 가자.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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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위도 이 층 나이스.
누구 볼 거야?
우리 우리 우리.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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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 안 좁힐, 안 좁힐. 아, 이걸 헤드 맞춰? 미친.
힐 밴 힐 밴이야.
다 잡았어, 괜찮아.
내가 앞에 밀고 있어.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어, 뭐야?
어, 소리, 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오케이, 괜찮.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자탄 있어, 자탄.
신경 쓰지 마.
주방 있죠? 주방 있죠?
어, 지나간 건 잊어, 지나간 건 잊어.
아이고.
지나간 건 잊어, 지나간 건 잊어.
어, 여기까지 지나간 걸로.
어, 어.
죽는 것도 지나가요?
밀었어 밀었어.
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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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아니 위도 우리 우리 위도 위도 우리까지 왔어. 우리 위 위까지 왔어. 우리 위까지. 우리 위까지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안 주면 안 돼. 어, 씨발 뭐야 이거.
이 층에 시그마 있다.
나 비비도
또 이 층에 시그마.
한조 필인데.
안돼.
잠깐만, 잠깐만.
겐지랑
주방 있어요?
겐지 고- 고정할게.
한번 하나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와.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어, 이거 시그마. 다 없어.
어, 바뀌어.
나 위도 말고 한조로 와.
이 뒤에 뭐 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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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거 아나 생존이 조금 좀 안 되고 있으니까 생존 좀 신경 써야 돼 이거.
저 이제 일 데스인데요?
아니 아니 전체적인 경기 경기 그 봤을 때.
주방 못 들을 것 같은데 우리.
시그마 한대.
뽕 채워본다. 아, 뽕 갈까?
트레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어 뽕뽕만 앞으로.
주방 있어, 주방 어, 있어, 있어, 주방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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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받아야 돼.
어 죽는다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이거.
죽으면 안 돼, 우리 살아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한조 못 깎게.
아, 힐 한 번만 진짜로.
아, 지나갔다.
오리사 보자, 오리사. 오케이.
필.
아, 나이스.
트레 뒤에 필. 트레 뒤에 필.
천천히, 천천히. 아, 없어, 없어.
아, 뭐, 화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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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역행
너무 빡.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다.
진짜 뭐.
어?
뒤에 트레 있어, 한조 쪽에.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트레 여기 트랙 트래킹 트랙 펄스 빠졌다. 스킬 하나도 없어. 스킬 하나도 없어.
누군가 잡겠지?
쟤네 한조 공격
아, 질 것 같은데?
앉아 앉아.
트레 역행 없거든?
여기 이인분 났다.
어, 나 오히려.
뒤에.
주방 빠져, 주방 빠져, 주방 빠져, 주방 빠져.
있어 있어.
어, 나 죽어. 어, 나, 어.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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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주방 있어, 주방 있어요?
주방, 주방, 주방.
윈스턴 났다 윈스턴.
막
이거 할 거야, 할 거야?
윈스턴 윈스턴 원 윈스턴 원.
한조, 한조. 한조. 아,
어, 이거.
어.
이거 그래도 교환 됐어, 교환 됐어.
힐러 앞으로 가 힐러 앞으로 가 힐러들 앞으로 가. 자탄 처음 이득. 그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바탕 한조 가요. 바탕 쳐야 돼.
아 이거 너무 한데.
겐지 겐지 필. 날 날 제발.
비조 비조 비조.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자타 가능.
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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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저 필! 시그마 필! 왼쪽 이쪽 필! 왼쪽 필! 제발!
아니 거기 못 가요. 정면만 가주세요 정면만.
안 하자 안 하자.
못 가. 우리 갈 수 있는 캐릭터가 윈스턴밖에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겐지 필.
겐지 필!
다른 게 안 들려서.
아나 죽는다 이거.
야 딱해 안 딱해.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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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님들, 필! 필!
어, 어, 진짜 먹었다.
필요 없어.
아, 또, 나, 나, 나,
한조 하나. 개조 개조 개조. 아이고.
어, 이거.
일단 안돼 빼야 돼 이거.
아깝다.
까비 나이스.
브리기테 대령했어요.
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이 타이밍.
호그 있다, 왼쪽에 호그 있다.
나이스 주방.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우리 윈스턴 살려야 돼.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윈스턴한테 호그 났어요.
근데 씨발 야.
주방 있어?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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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고고고고고. 앞으로 당겨봐요, 고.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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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어,
고고고.
맥크리 맥크리.
다시 싸워볼까?
어.
빼자 자리 빼자 자리 빼 자리 빼.
다단 다단 하면 가면 돼.
펄스랑.
화물이 멈췄어.
윈슨 호그.
윈스턴인데.
펄스도 빠졌어.
윈스턴도 빼었어.
펄스도 빠졌어.
어 뭐야 이거.
빼면 되나 이거?
안돼, 안돼, 절대 안 돼.
아니 지금 내가 가는 중이야.
빼야 돼 빼야 돼 안돼 안돼.
우리 한 명 더 자르는 게 막판이야.
트레 트레 트레.
빼봐 빼봐 빼봐.
자탄 한 조각.
윈스 호그인데 이거.
호그 잘 봐야 된다 이거.
그래
이거 불사부터 빠져. 이거 불사부터 빼야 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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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이거 불이 볼 사람.
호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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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도.
자타 가, 자타 가야 돼, 자타 가야 돼.
가가가.
어예 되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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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잡아야 돼.
어, 앞으로 당겨봐.
어, 세 명, 세 명 밀고 앞으로 당기자.
힘내요.
내가 내가
이거 나뽕 줘도 돼, 이거 진짜.
나, 나 똥골 살짝.
나이스, 나이스.
아나원 아나원.
때로 누웠어.
정민아, 나이스.
날아다니는데?
어,
그는 와봐.
나이스. 아, 너무 좋다.
종료.
나이스 패스.
점수
벌써 안 썼어. 내가 뒤에 쐈어 얘들아.
영. 공수 변경.
아, 그래?
<laughs> 뒤에서 꺼내 날렸어.
<laughs>
조금 더 빨리 뚫었을 뿐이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저기 아나 누구지? 존나 잘 주는데.
아 근데 나 죽기만 했어. <laughs> 일, 이랑 일, 이 맵 때 죽기만 했어. 아
아 이렇게 그냥 그냥 틀에 넣고 틀에 처음부터 넣을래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틀에 넣고 내가 위도 할까 한조 할까?
좀 애매해서.
한조 할까?
한조.
여기 위도 진짜 개 좋긴 한데.
위도 십사 맵이랑.
여기는
아따.
상대 위도 잘해?
어, 나랑 나랑 같이 또 어떻게 어떻게 버텨야 할지 막막하다.
안녕,
이, 이 원거리에서는 야- 야타 좋지 않나?
어이 아저씨. <laughs> 내가 너 좋아하는 거 가져왔지롱.
그렇긴 한데.
내 생각.
근데 이게 틀에 나오면은
진짜 바나나.
근데 이거
일단 일단 뒷라인 무조건 버텨볼게.
이거 우리도 그냥 받아치는 걸로 가자.
앞에서만 어떻게
이것도. 이거 바꿔.
안 될 거다. 여기 이 층에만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거기 안녕. 봐주면 제가 볼 테니까. 돌아봤자 트레 호구 막 이런 거. 이거로 충분히 돼.
오, 사, 삼, 이, 일.
윈선 윈선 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 있다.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정면 이 층. 정면
위도 위도 봐 위도 봐 위도 봐.
쟤들 눈에 보이지도 않을 거야.
그래.
똑같네.
위도 봐.
트레 정면, 정면 이 층.
윈디 윈디 윈디.
이거 깜빡 그냥 위도 괴롭혀 괴롭혀 지금.
위도 뒤로 받았어 뒤로 받았어.
왼쪽, 왼쪽에 위도. 위도 왼쪽으로 옮겼어요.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어 원숭이
어 트레 온다. 트레 나온다.
방금 깨봐 방금 깨봐.
힐 힐 한번 힐 한번 힐 한번만 제발. 안돼 힐 한 번. 아 이게 안 보나?
뭐 볼 수 있는 거 있어?
아나 아나 수면 빠졌다. 한번 아나. 나 일단 위도 볼게.
어, 나 힐 밴이다.
이거 이거 터지면 안 돼. 우리 팀.
나 힐러 돼, 나 힐러 돼.
시원하다.
야타 보자. 야타 피일이야.
나 체력이 없어 체력이.
아, 이거 우리 힐러 너무 터지는데? 내가 계속 봐주는데도 먼저 죽어서.
그러니까 우리 힐러 지금 생존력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그래.
아, 진짜 빡세게 들어와.
이거 비벼 말아.
아니 비 들어올 게 없, 없, 없는데 윈스턴밖에
안 될 것 같은데.
트레 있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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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없어. 자, 하나 둘
둘, 셋.
비벼야 돼.
아이고 모르겠다.
어씨 어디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진짜 윈스 하나만 들어온 거면 상관이 없는데.
어, 나머지 안 들어. 들어올 게 없어.
디바도 같이 좋아.
근데 그거 내가 계속 가지고 있는데 디바는 어차피 딜 안 들어온다고 보면 돼.
방벽 녹여, 방벽 녹여.
이거 봐, 이거 봐. 너 디바 거 다 먹어줬어. 아닌데. 우리 이
포커싱 좀
천천히 라인 당겨, 천천히 라인 당겨서.
야타 보고 있어요. 깜바야.
야, 디바 좀, 이것 좀, 이것 좀, 이것 좀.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 필인데.
이거 트레 바꿨잖아 나랑 맥크리로. 아 내가 맥크리 내가 내가 맥크리 해볼게.
너무 고스트인데요?
도는 걸 봐줘야 되는데 내가 못, 보, 못 보거든요. 나 윈스턴 때문에 윈스턴이 계속 깔짝깔짝해서 못 해야 돼서
아, 한 번 가자. 한 번 가보자 이거. 이거 뽕도 있고.
나 항상 그 힐러 그 윈디 트레랑
다 왔어?
내가 못 봐서.
비벼야 돼.
가자, 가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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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다시 가볼까? 다시 싸워볼까?
아니면 리퍼 빠지나? 이거 너무 대포 안 되는데. 리퍼 없어요?
리퍼?
아니 우리 이거 윈스턴 다 터지는 것 같아.
어, 윈스턴한테 다 터져서 그래. 윈스턴한테.
요즘은 모르겠는데 너무 고스트야 이거 안 돼.
어. 어, 넣, 아, 그럼 리퍼 넣을까?
나도 윈스턴 뺄까? 그냥. 아, 나 할 게 없어.
이 이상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
아 그러면 그러면 뭐 우리 이길 수가 없음.
다시 싸워볼까? 즐기는데.
좀 딜러 한 명이 좀 지켜주면 안 돼?
이게 어딨어?
아, 아 이거 이러면 이거 아깝다 이거.
자,
방벽 나와.
이거 윈스턴 이거 이거
방벽 공개봐.
뛰어!
윈스턴 있는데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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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딱 맞췄어.
그러니까 전이야, 전이야.
아, 앞에 앞에 당겨봐요. 앞에 앞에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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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없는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내 마음이야. 다시 가볼까?
와.
내 마음이야.
이거 리퍼를 합시다.
아따, 그렇네.
리퍼를 합시다.
화물을 멈춰야 해.
어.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마지막.
내가 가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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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아 싫은데 이거.
어.
이거 우리 아예 뒤에 아예 못 봐.
음.
점수 삼 대 삼.
그냥 뛰면 죽어야 돼 우리.
공수 변경.
가 잘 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힐러 쪽으로 내가 매트릭스 켜도 그냥 윈스턴한테 죽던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뭘 해야지?
그러게 아 어떡하지?
이렇게 간다고?
네.
그래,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어, 그냥 내가 자, 내가 잡아야겠어.
음. 어떻게
그러면 깜패 솔저?
솔저.
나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공격 시작.
기동성 있는 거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쟤네는 지금 감을 잡, 감을 잡았어.
여기서 위도우 같은 거 해도 되겠네.
그냥 이렇게.
롱 레인지 꺼내도 돼.
저기 애초에 레인지 아예 없거든. 그냥 들어오는 게 끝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위도우를 해서 뭐 이득 보는 것도 좋긴 한데 그냥 받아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들어오는데 진짜 결국에는 진짜 다 생존이 있어.
사, 삼, 이, 일. 남은 시간 육십 초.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또 윈스, 또 윈스.
메르시 있다. 서로번, 서로번 나이스.
어떻게 알았지?
호빵 깨, 호빵 깨고. 이거 자리야 볼 사람 있나? 자리야?
아, 나 힐 밴 없어.
맥크리 힐 밴이야.
맥크리 밴.
알파.
저거 필. 아, 저것도 필인데 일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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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이고.
남은 시간
아무도 우리를 대신해.
날 좀, 날 좀, 날 좀.
포탑 깼어.
응급처치 완료.
아, 내가 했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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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나다.
다리야 되었어.
아, 죽는다.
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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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토로 진짜 원인데 이거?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석양.
아이고.
아니
우리 괜찮아, 안 돼.
마무리가 안 된다.
왜, 왜 그러는 건가?
점수 삼 대 삼.
까비.
공수 변경.
그냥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사 분, 사 분이면.
아 거의 오 분대야.
사 분 사십 초.
가자.
다 스마트하고요?
음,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후방, 후방에 할까요?
우주방어 아니면
우리면 <laughs> 답이 없다.
오케이, 가자.
나 뭐 할 거야? 나 뭐해?
그냥 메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거는 못 이긴다.
뭘 해도 한두 명 끊, 끊기면 또 똑같은 유행과 똑같은.
방금 왜 왜 왜 왜 왜 못 갔지? 윈선 아닐 텐데. 윈선 나랑 일 대일 한번 했잖아.
아 진짜 다 쟤네 다 필이었어. 다
다 앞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러면?
사,
이렇게 하고 뒤에 있는다고?
이,
앞에서 해야 돼, 앞에서 해야 돼, 앞에서 해야 돼.
아 이거 안 돼. 이거 이미 이미 시작됐어 이거. 아 이거 이러면
여기서 해도 되는데?
앞에서 해야 돼 이거. 아, 땡겨서 하자.
아 여기, 여기서 땡겨야 돼, 여기서 땡겨야 돼 진짜.
어딜 땡겨? 말을 해줘요. 어디 어디
아니 당연히 이거 맞으면 앞으로 해줘야지.
앞에 가야지 그러니까.
말을 해줘요.
아
이거 빼요, 이거 빼요, 힐 밴.
아, 땡겨, 땡겨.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여기 여기 왼쪽 방 안에 방 집죠. 왼쪽 방 안에 집죠. 왼쪽 방 안에 들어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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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른쪽 오른쪽. 정면 뒤로.
안돼.
그것도 안 되고.
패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 맵 하기 싫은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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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이야.
<laughs> 아, 근데 제가 못했어요 사실.
아직 일 대이야.
쓰레기촌이 우리가 약하긴 하지 않나?
아니야 우리 진짜 약한 편 아닌데?
그래?
지금 윈스턴 쓰는 윈, 윈스턴 자리야 쓰는 날 봤을 때 우리는 윈스턴 디바로 디바가 존나 잘하는 것 같긴 해요.
라자 싸움 하게끔 만들면 진짜 좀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아 그래? 어, 라, 그러면 그 가야지 뭐. 왕이 가야지.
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 팀 파라하고 파라 넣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때 이겼잖아 우리가. 이 맵이 파라 트레였잖아.
하나 빠지고 이겼어 우리가.
아, 그런가?
파라 이득을 잘 못 봐서.
그러니까 일 라운드는 겨우겨우 이겼고 우리가 이 라운드 라자 싸움에서는.
왜냐면은 파르시아는